어, 우리가 이 땅에 사는 동안 어, 하나님을 믿는 우리가 혼돈스러워하는 것들이 많이 있어요. 어, 전도서에도 나오는 말씀처럼 우리가 이 땅에서 아, 나 저분 닮고 싶어, 아, 저분은 내 삶의 모델이야 하는 그분도 이 땅에 살아갈 때는 실수한다는 거예요. 어, 그러므로 우리는 완벽해지려고 노력하고 노력하지만 살아가다 보면 늘 실수하고 실수합니다. 그래서 저는 우리 성도들에게 어, 그런 이야기를 많이 해요. 뭐 착하게 사세요, 바르게 사세요. 그런 이야기 제가 별로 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아무리 착하게 살아도 실수하고 허물지기 때문에. 또 제가 그 청년 시절에 막 은혜 받아가지고 나는 주님 앞에 올바로 살 거야, 나는 하나님 말씀대로 살아갈 거야 하고 제가 몸부림친 적이 있어요. 근데 그때 제가 깨달았던 게 뭐냐 하면, 내가 열심히 발버둥 치면 칠수록 은혜가 내게 없어져. 예. 그래서 나도 모르게 자꾸 내가 은혜로 사는 것보다는 지키면서 살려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 지키면서 살려고 하면 할수록 찾아오는 게 뭐냐, 허무감. 예. 왜냐하면 내가 열심히 했는데 저도 모르게 거짓말 할 때도 있고, 그래서 목사인 저도요 거짓말 많이 해요. 어, 제가 어, 여러분 정직하지 않아. 그래서 저는 어디 가서 나 정직합니다 이런 소리 잘 안 해요. 왜? 정직하려고는 내가 말씀 살려고 하지만 어느 순간에 제가 거짓말 하거든. 제가 거짓말 지금은 좀 줄었는데 그래, <laughs> 그래도 제가 거짓말 할 때가 있는데 언제냐면 전화가 왔을 때, 뭐 예를 들어서 이제 연말 되어지면 도와달라는 데가 너무 많아요. 그럼 여기 뭐 어디 고아원인데 좀 도와달라고 하고, 여기는 장애인들이 있는데 도와달라고 계속 그런 전화가 와요. 그럼 처음에는 모르고 이제 다 받아요. 근데 받으면 계속해서 도와달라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 목사가 어려운데 도와달라고 하는데 어, 안 됩니다 이 소리 못 하잖아요. 왜? 그분들이 교회 전화번호를 가지고 전화를 하는데, 그 처음에는 모르고 전화 받고 아, 어려우시군요, 좋은 일 하시네요, 도와줬어요. 근데 한 번, 두 번 도와주는 거지. 계속 그런 전화가 오니까 저도 모르게 <laughs> 없다고 해요. 예, 그래서 전화를 안 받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믿음의 길을 저도 걸어가는 목사지만 어, 제가 주님 앞에 섰을 때 주님 제가 잘했습니다, 저는 그렇게 말할 수가 없는 것 같아요. 그 저는 저, 제가 늘 기도하면서 어, 주님 앞에 설 때 내가 만약에 주님께서 나에게 주셔서, 찾아오셔서 내게 뭐를 이야기하라고 하면 저는 두 가지밖에 할 게 없어. 하나는 감사합니다. 너무너무 감사해요. 또한 하나님 죄송해요. 늘 죄송해요. 왜냐하면 내가 뭔가를 올바로 하려고 했는데 또 어느 순간에 보면 하는 같은 데 가면 또 실수하고 또 내가 인간적인 모습도 가지는 거예요. 아까 이야기한 거짓말도 하잖아요.
예. 어, 그래서 그런 것들을 가지고 제가 청년 시절을 지나오면서 어떻게 하면 내가 하나님 말씀대로 올바로 사는 것일까? 성경을 읽고 읽어보니까 사도 바울이 그것을 깨달았더라고요. 하나님 은혜로 사는 거예요. 할렐루야. 그래서 우리는 믿음의 길을 걸어갈 때는 여러분 그 하나님의 은혜 속에서 하나님의 사랑 속에서 걸어가는 사람은요, 일부러 나쁜 짓 하지 않거든. 예, 일부러 나쁜 짓 하지는 않는 거예요. 근데 하다 보면 우리 사람이다 보니까 넘어질 때도 있고, 어, 때로는 그 예수님께서 살인하지 말라고 했는데 저도 모르게 우습게 여길 때도 있고 살인할 때도 있고 이런 거예요. 그래서 회개할 게 너무너무 많아. 그래도 주님 앞에 섰을 때 저를 짓눌렀던 내가 바로 살아야지, 올바르게 살아야지, 거짓말하지 말아야지, 나는 죄 짓지 말아야지 하면 나를 짓눌렀던 율법적인 것들이 떠나가 버리는 거예요. 떠나가 버리니까 아, 이게 하나님이 믿는 자에게 주신 은혜다. 사도 바울이 그것을 알았기 때문에 율법을 준수하던 사도 바울이 그걸 내려놓고 버렸다는 게 아니에요. 은혜 가운데 살았다는 거예요. 은혜 가운데 살아도 여러분 율법을 지키는 거예요. 근데 율법 위에서 사는 거죠. 그러면 저는 우리 성도들이 이 땅을 살아갈 때 아, 여러분 착하게 사세요, 바르게 사세요 이런 이야기를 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또 할 이유도 없어. 왜냐하면 은혜를 알면 그것을 넘어가는 거예요. 저는 여러분들이 어떤 삶을 살 때 실수할 때 옳다라고 변명하는 게 아니라 그걸 인정해야 돼요. 그래서 인정하면서 늘 나는 주님 은혜가 아니면 살 수 없어. 그리고 여러분 오늘 우리가 말씀을 주제에 듣지만 하나님께서 우리를 자녀로 삼아 주셨기 때문에 하나님 자녀로 삼아 주신 우리에게 주신 최고의 선물, 그 하나님의 자녀이기 때문에 주신 최고의 선물이 있어요. 그 최고의 선물이 뭐겠어요? 자유. 그래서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자녀에게 주신 최고의 선물이 뭐냐면 자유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자녀이기 때문에 저나 여러분에게 무엇이 주어졌어요? 자유예요. 근데 여러분 자유라는 이 단어는 어, 내 마음대로 하는 게 자유가 아니에요. 그 내 마음대로 한다고 옆에 사람 툭 쳐도 된단 말이에요. 그건 자유가 아니라는 거예요. 그러면 이 자유라는 것을 성경 좀 더 우리들에게 선택이라는 단어를 줘요. 자, 그러므로 우리 하나님을 믿는 신앙인들은 이 땅을 살아갈 때 하나님은 우리에게 무엇을 주셨다는 거예요? 자유인데 그 자유를 좀 더 구체적으로 말하면 선택할 수 있는 것. 그럼 성경을 올바로 아시고 여러분 예수 믿으면 너무 좋아요. 여러분 이사를 언제 가면 될까요?
예, 이사를 <laughs> 여러분 성경을 올바로 알고 믿음의 길을 가면 너무 복된 거야. 그럼 이사를 언제 가면 됩니까? 아무 때나 가면 돼. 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축복이 뭐예요? 선택은 내가 하는 거예요. 여러분, 결혼은 어떤 남자 어떤 여자하고 결혼해야 됩니까? 여러분, 결혼할 때 어떤 여자를 어떤 남자와 결혼해야 돼요? 여러분, 그래서 이것을 모르면 예수 믿지 않는 사람과 똑같아져. 예. 하나님이 나에게 사랑을 주신 사람. 그러면 이제 하나님이 책임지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이 선택할 수 있는 뭘 주신 거예요? 자유를 주셨어요. 하나님 자녀이기 때문에. 여러분, 자녀 결혼할 때 자기가 좋다면 할 수 있어요, 없어요? 여러분, 내 자식이 본인이 좋아서 결혼하겠다는데 부모가 못 말려. 예. 왜냐하면 내 자녀이기 때문에 뭘 줬다는 거예요? 자유를 줬다는 거예요. 그 대신에 자유를 줬기 때문에 책임도 너가 져야 된다. 이게 노예와 종과 달라요. 종은, 노예는 자기 마음대로 결혼하면 안 돼. 주인이 지어준 대로 가야 돼요. 어, 여러분, 그래서 우리나라는 조선시대는 유교였기 때문에 유교는 자유가 없습니다. 유교는 아버지의 말, 왕의 말, 주인의 말, 이게 절대 권력입니다. 그래서 결혼할 때도 자기 마음대로 못 갔어. 근데 연애 결혼 자체를 할 수가 없어요. 왜? 자유가 없는데 어떻게 연애 결혼해요? 그때는 부모가 해준 대로 갔어. 그러면 자식이 불행해져서 누구 탓이에요? 부모 탓이지. 부모가 해줬으니까. 근데 자녀에게는 하나님께서 선택권을 주셨기 때문에 책임을 누가 지라는 거예요? 본인이 지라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결혼할 때도 가끔 그런 분이 있어요. 목사님, 제가 이 남자하고 결혼해야 될까요? 말아야 될까요? 이 여자하고 결혼해야 될까요? 말아야 될까요? 내가 어떻게 알아요? <laughs> 그렇잖아요. 내가 어떻게 합니까? 하나님은 우리를 그렇게 안 만들었는데 혹시 목사님이 아실 것 같아서, 아니 저도 제 인생도 <laughs> 모르는데 제가 어떻게 해줍니까? 저도 결혼할 때 내 아내와 제가 어떻게 될지 몰라요. 저도. 근데 하나님 내게 주셨으니까 나는 믿고 선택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내게 사랑을 주셨으니까, 내가 사랑하는 사람을 내게 주셨고 사랑을 주셨으니까 나는 당연히 주님께서 내게 주신 선물인 줄 믿고 결혼한 거죠. 그럼 그, 그 사실을 어떻게 믿고 가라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은, 따라해서 하나님은 나와 같이 책임져 주신다. 믿으시면 아멘. 그래서 우리 예수 믿는 사람은 이 하나님 이 은혜와 원리를 알면요, 예수 믿는 게 너무너무 좋고, 그 다음에 세상 살아갈 눈치 안 볼 수, 눈치 안 봐요. 그냥 주님 믿고 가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 이 자유를 주셨는데 이 최고의 선물을 가지고 살아갈 때 어, 우리가 선택할, 우리가 가지고 있어야 될 것이 뭐냐? 믿음이에요. 그래서 우리 믿음 가지고 가는 거야. 약속하셨으니까. 여러분, 내가 하나님의 자녀인 것을 내가 믿지 않습니까? 믿음에 내가 믿고 가는 거예요. 자, 믿고 가는데, 그런데 이 믿음을 파괴시키는 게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제가 말씀 제목을 하나님이 보이지 아니할 때라고 잡았어요. 우리가 하나님을 믿지만 때로는 우리 가다 보면 하나님이 안 보여. 하나님이 안 보인다는 말은 내가 죄악된 길로 간다, 불순종의 길로 간다는 거예요. 그런데 이것은 내가 아무리 믿음 좋다 할지라도 사람의 믿음은 끝까지 가지 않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저도 그렇고 여러분도 그렇고 어, 성경에도 그렇게 이야기했잖아요. 성령을 소멸치 말미라고 이야기했어요. 그럼 하나님의 성령은 나와 같이 계시는데, 그러면 성령이 소멸된다는 말은 뜨거웠던 것이 똑같아지는 게 아니고 어느 순간에 없어 전혀 사라지는 건 아닌데 점점점 약해진다는 거예요. 여러분, 성령이 소멸된다는 말은 사람도 똑같습니다. 어, 여러분 결혼해가지고 연애해가지고 결혼했을 때 그때까지는 사랑이 충만했었어요. 근데 오 년 살고 십 년 살고 점점 살다 보면 사랑이 점점 고갈되어져요. 예. 그 사랑이 점점 어, 여러분 고갈되어지는데, 그 고갈되어지는 것을 제일 먼저 알 수 있는 게 뭐냐면 배우자의 약점이 보이기 시작해요. 예. 여러분, 배우자의 약점이 보여지기 시작하면 이건 심각한 상태예요. 그럼 전에는 사랑이 충만했을 때는 약점이 보였어요, 안 보였어요? 안 보였어요. 그래서 행복하게 사는 거예요. 똑같은 인간인데 약점이 안 보이니까 행복한 거야. 근데 어느 순간부터 약점이 보이지. 이것은 사랑이 내가 고갈되어져. 예. 그래서 그때부터는 막 짜증나고 성질나고 내가 왜 이 사람하고 결혼했을까 막 오는 거예요. 그럼 그때는 우리가 성경의 원리 그대로 사랑을 다시금 충만하게 만들어줘야 돼요. 예. 그래서 사랑을 충만하게 만들면 다시 되어줘요. 근데 그게 소멸되어졌을 때 다시 끌어올리기 어렵잖아요. 믿음도 똑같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이 땅에 사는 동안 믿음이 좋았던 사람도 평생도록 똑같은 믿음을 가지고 가는 게 아니고 어느 순간 되어진 믿음이 갑자기 탁 다운되는 거예요. 믿음이 다운된다는 말은 또 다르게 표현하면 하나님이 내게 점점점 믿음이 사라지는 것은 성령의 역사가 점점 사라진다. 자, 그러면 대표적인 이야기를 오늘 두 개의 이야기입니다. 하나님이 안 보이는 거예요. 그 순간에. 그래서 하나님이 안 보이니까 사고가 나는 겁니다.
여러분 절대로 이것을 나쁘다는 표현으로 쓰면 안 돼요. 하나님이 안 보이니까 사고 나죠. 여러분 내가 갑자기 눈이 안 보이면 넘어지잖아요. 이것처럼 나쁘다 좋다를 떠나서 우리가 믿음의 길을 걸어가지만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도 그렇게 될 수 있습니다. 그런데 그게 끝까지 가는 사람 아니면 빨리 깨닫는 사람이 있는 것뿐이죠. 그러면 오늘 여로보암이 나와요. 여로보암 이제 이스라엘 그 북이스라엘의 일대 왕이죠. 그리고 여로보암 일 세라고 원래는 이야기합니다. 자, 이 여로보암은 솔로몬의 미움을 받아서 애굽에 도망갔어요. 자, 애굽으로 도망가서 이제 죄인이 된 거예요. 자, 죄인이 되어져 있는데 하나님이 아히야라는 선지자를 통해서 앞으로는 하나님이 너를 왕으로 세우셨어. 그래서 이 어, 아히야라는 사람이 통해서 기름 부음을 받아가지고 여로보암이 어느 날 갑자기 어, 북이스라엘의 왕이 되었습니다. 예, 북이스라엘의 왕이 되어졌으니까 갑자기 권력이 들어왔어요. 돈이 들어왔어요. 능력이 들어왔어요. 어느 날 갑자기 내가 제일 위에 선 거예요. 자, 여러분 그렇게 갑자기 되어졌을 때 하나님의 은혜로 우리가 되어짐을 알면 겸손해야 돼요. 근데 여러분 갑자기 내가 돈이 확 들어오면 사람이 안 보입니다. 저도 우리 목사님들 가운데도요, 조그마한 교회 하다가 뭐 어떻게 어떻게 해가지고 갑자기 막 교인이 오백 명, 천 명 넘어가니까 우리가 안 보이나 봐요. 우리가 안 보이니까 행동이 전에하고 달라져 버렸어요. 이런 안 보인다는 말은 이미 내 속에 무엇이 들어왔다는 거예요? 교만이 들어왔다는 거야. 내 속에 이런 교만은 꽉 찼다는 뜻이잖아요. 죄가 가득 찼어. 자만심이 가득 차서 안 보이는 거예요, 그때. 그러면 사람 마음속에 무엇이 오냐면 우리 마음속에요, 탐욕이 내 마음을 지배해버리면 하나님이 안 보여. 그럼 나도 모르게 그 더 갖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그래서 부자가 왜 자꾸 하나님을 떠나가느냐 하면 어느 날 갑자기 돈이 내 속에 꽉 주인 되어지면 하나님이 안 보입니다. 그럼 나도 모르게 자꾸 돈을 따라가는 거야. 그래서 우리가 이게 무섭다는 거예요. 여로보암도 마찬가지예요. 왕이 다 되어지고 나서 딱 되어지니까 어 이거 영원토록 가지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북쪽에 단과 베델, 오늘 성에 베델이 나와 있죠. 단과 베델에 무엇을 만들었다 그랬죠? 금송아지. 이 금송아지를 만들어서 우리를 애굽에서 인도한 신이다. 그리고 선포를 하고 제사장들도 자기 마음대로 다 세웠어요. 그리고 오늘 성경에 나와 있죠. 제사장들 마음대로 세우고 내가 이제 왕이니까 제사를 누가 주관하는 겁니까?
내가 왕이니까 내가 할 수 있다. 예. 여러분, 하나님께서 말씀하셨는데 제사는 반드시 누가 인도합니까? 제사장입니다. 그 사람이 능력이 있든 없든 그건 중요한 게 아니야. 그건 하나님이 알아서 할 일이야. 그럼 이스라엘 백성들 중에 제사를 드릴 때 제사는 항상 하나님이 정한 법이에요. 제사장이 드렸어. 근데 지금 여로보암이 왕, 왕이 되고 나서 베델에 금송아지를 만들고 제단을 만들었어요. 이 예루살렘을 본받아가지고. 그럼 제단에서 제사장이 일을 하고 있어. 누가? 자기가. 예. 그러면 하나님의 말씀이 왜 안 보일까? 내가 탐욕이 오니까 안 보이는 거예요. 어, 내가 그 자리에 올라가니까 안 보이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실제로 어, 우리가 돈이 많다 적다를 떠나서 가난할 때, 돈 없을 때는 인생의 위기가 아닙니다. 그때 열심히 일하면 돈을 벌 수 있어요. 먹고 살 수 있어. 자, 그런데 진짜 인생의 위기는 잘 되어졌을 때예요. 막 어느 날 갑자기 돈이 막 들어오기 시작하고 내가 잘 나가기 시작하고 막 되어질 때, 여러분 그때가 가장 위험할 때입니다. 근데 우리는 그걸 인지를 못하는 거예요. 인지를 못하니까 없을 때가 위험하다고 생각해요. 그러나 여러분 없어서 망하지는 않아. 예. 여러분 없어서 망하지는 않아. 남 밥 세 끼 먹을 때 난 두 끼 먹으면 되고, 다른 사람 이만 원짜리 먹을 때 나는 만 원짜리 먹으면 돼. 힘들고 어려운 것은 맞지만 망하지는 않습니다. 그런데 언제 망하느냐? 잘 되어질 때. 내가 그 자리에 올라갔을 때입니다. 자, 그러므로 우리가 이 땅에 사는 동안 여러분 잘 되어지면 잘 되어질수록 겸손한 자가 복된 자입니다. 할렐루야. 어, 여러분들이 만약에 하나님의 복을 주셔서 명품 백을 하나 사고 싶다. 그러면 여러분들이 어, 루이비통을 하나 사세요. 좋은 루이비통을 사서 가지고 다니되 사람들이 이게 뭐냐고, 와 좋은 것 하면 에이, 그냥요, 그냥 저는 자격 없는데 그냥 우리 주님이 주셨어. 우리 주님 주셨어. 그렇게 말하고 다녀야지. 어, 내가 돈이 있어가지고 말이야 하고 자랑하고 뽐내면 이 사람은 망함이 앞으로 온다는 거예요. 우리가 돈이 있으면 살 수 있잖아요. 사는 게 나쁘다고 말하는 게 아니에요. 문제는 <clears throat> 그것이 하나님보다 앞서가는 거예요. 내 마음이 그걸 자랑하고 싶어서 가득 찬 거예요. 예. 여러분 그걸 사가지고 여러분들이 좀 미안해하고 부끄러워하고 그러면 아무 문제가 안 생겨. 그런데 없는 사람이 보니까 어 뭐 한 몇만 원짜리 들고 있는 사람 앞에 가서 그 빗동을 가지고 가가지고 <laughs> 앞에 보여주고 자랑하면서, 야 이거 말이지 이게 얼마 안 해. 이게 뭐 삼천만 원밖에 하지 않아.
이런 그렇게 말하는 것은 교만이 꽉 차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 여로보암이 그것 때문에 망해요. 그것 때문에 하나님의 소리가 안 들리는 거예요. 그것 때문에 하나님이 안 보여. 이제 내가 하나님 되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오늘 성경은 그 여로보암 이세가 망하기 망함을 어, 망하는 걸 찾아오는 징조를 보여줍니다. 하나님이 안 보였다는 거야. 자기를 왕으로 세워준 하나님이 안 보이니까 내가 이제 하나님 되고 싶고, 선지자가 이야기해도 말을 안 들어. 그래서 교만의 핵심이 뭐냐면 내 생각, 내 이야기는 이만큼 있는데 하나님의 말씀은 아무리 이야기해도 안 들려. 그게 교만의 증거예요. 자, 두 번째로 오늘 베델, 그 유다에서 이 베델에서 금송아지를 섬기니까 하나님께서 어, 유다, 유다는 남쪽에 있죠. 자, 남쪽에 있는 예루살렘에 있는 유다에서 한 선지자를 하나님이 보냈어요. 그래서 선지자를 보내가지고 이 선지자가 여로보암을 찾아갑니다. 찾아가서 하나님 말씀을 전했어요. 자, 하나님 말씀을 전했는데 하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셨느냐면, 너는 가는데 베델까지 가서 이 여로보암에게 하나님 말씀을 전하되 먹지도 말고 자지도 말라는 거예요. 그 쉽게 말하면 밥도 먹지 말라는 거예요. 그리고 어, 예루살렘에서 이 베델로 가는 길은 산 위로 길이 나 있습니다. 어, 산 위로 길이 나 있는데 그 길을 걸어가서 갔던 길로 오지 말라는 거예요. 다른 길로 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 하나님의 사람이 하나님 말씀을 받아가지고 가서 여로보암을 만났습니다. 그리고 여로보암에게 오늘 일어났던 사건이 나와 있죠. 그 여로보암이 화가 나니까 자기에게 하나님 말씀을 전하는 이 선지자가 우습잖아요. 전에 같으면 말씀하세요 이렇게 했을 텐데, 이제 내가 왕인데 왕인 나에게 감히 너 선지자가 그렇게 말을 해? 이런 그런 교만이 들어와서 하려고 하는데 손이 굳어버렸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하나님께서 오늘 하나님이 나를 보냈는데, 사실 하나님이 이 유다의 선지자를 보낸 것은 여로보암을 축복하기 위해서예요. 그러니까 회개하기를 원하는 거예요. 그런데 교만하니까 회개가 소리가 안 들려오잖아요. 하나님의 소리가 안 들려와요. 하나님의 말씀이 안 들려와. 그래서 손을 들어서 죽이려고 했는데 갑자기 손이 굳어버렸어요. 그래서 너무 놀래가지고 내 손을 전에처럼 해달라. 그래 하나님 이름으로 하니까 풀렸어요. 그러니까 이 여로보암 이야기해요. 이 선지자에게 나와 같이 가자. 그럼 내가 당신이 성공해서 살 수 만들어줄게. 그러니까 이 유다 선지자가 뭐라고 말합니까? 하나님이 내게 말씀하기를 먹지도 말고 자지도 말고 갔던 길로 오지 않고 다른 길로 오라고 말씀하셨기 때문에 나는 당신의 말을 들을 수 없습니다. 그리고 돌아옵니다. 근데 돌아오는데 바로 베델에 있던 한 늙은 선지자가 있었다고 했어요.
이 베델에 어, 늙은 선지자가 있었는데 이 선지자는 <clears throat> 사실 어떻게 보면 베델의 여로보암이 이 일을 할 때 하나님의 선지자지만 말을 전하지 않았던 사람이잖아요. 근데 와서 하나님 말씀을 여로보암 앞에서 전하는 그 말을 듣고 얼마나 충격을 받았겠어요. 나는 하나님의 선지자였지만 말을 외치지 못했는데 이 유다에서 온 선지자가 자기 목숨을 걸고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니까 그가 이 선지자를 찾아갔습니다. 찾아가서 유혹을 해보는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 말씀을 가지고 끝까지 가는 거예요. 그때 이 늙은 선지자 거짓말을 해버려요. 거짓말을 하는데 뭐라고 거짓, 거짓말합니까? 하나님께서 내게 말씀해 주셨다는 거예요. 우리 신앙인들이 하나님 말씀을 변절할 때가 와요. 그 대부분 변절할 때 누가 하나님의 말씀을 이야기하면 흔들려 버립니다. 자, 그러면 우리 신앙인들이 믿음의 길을 걸어갈 때 하나님이 내게 주신 그 말씀에 대해서 끝까지 믿어야 됩니다. 그리고 그 말씀 끝까지 순종해야 됩니다. 근데 우리는 나도 모르게 누가 와서 하나님 말씀을 빙자해 와가지고 이야기해버리면 갑자기 분별력이 사라져버리는 거예요. 어, 그 말씀도 하나님 말씀, 뭐 그렇게 생각해버리는 거예요. 여러분 성경을 읽어보시면 하나님이 하신 약속은 취소되지 않습니다. 믿으시면 아멘. 하나님의 약속은 취소되지 않는 거예요. 끝까지 가는 거예요. 그러면 이 늙은 선지자는 하나님 말씀해 주셨으면 누가 유혹하든 누가 어떤 말을 하든 흔들리면 안 돼. 끝까지 가야 돼. 근데 이 늙은 선지자가 나도 선지자였어. 근데 하나님이 나를 당신에게 보내셨는데 나도 선지자니까 우리 집에 와서 밥 먹고 가도 된다고 하셨어. 그렇게 말을 하니까 이 늙은, 어, 이 유다 선지자가 이 말에 속아서 여기 가서 밥을 먹어버립니다. 그리고 선지자가 이야기하죠. 그때 하나님의 영이 이 늙은 선지자에게 임해가지고 당신이 하나님의 말씀을 어겼기 때문에 당신은 길에 가다 죽게 될 겁니다. 그러다가 길에서 진짜 사자가 와서 이 사람을 죽이는 사건이 발생했어요. 여러분, 우리가 믿음의 길을 걸어갈 때 마찬가지예요. 여러분, 우리가 믿음의 길을 걸어갈 때 우리 신앙인들이 하나님이 보이지 않을 때가 있어요. 하나님의 소리가 들리지 않을 때가 있어요. 하나님의 이름으로 빙자해서 누가 와서 무슨 이야기 해버리면 자꾸 넘어가는 거야. 여러분들이 만약에 하나님 말씀을 붙잡았다면 여러분 끝까지 가기 바랍니다. 그래서 누가 뭐 하나님 어떤 이야기를 속으면 안 돼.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은 나는 하나님의 자녀고 하나님이 내게 그 말씀 하셨다 믿으면 우리 끝까지 가는 거예요.
근데 우리는 누가 또 와서 이런 이야기 해버리면 어, 그 말도 그런 것 같아. 예. 그 막 흔들리는 거예요. 흔들리면 하나님의 말씀을 벗어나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여러분 성경을 한번 쭉 한번 읽어보시면 하나님이 누구에게 무슨 말씀을 하셨을 때 갑자기 중간에 사람 보내가지고 뜻을 바꾼 적이 없습니다. 끝까지 가는 거예요. 그런데 이 마귀나 우리를 파멸시키는 자는 하나님의 이름으로 어느 날 은근슬쩍 찾아와가지고 헷갈리게 만드는 거예요. 어, 나도 선지자인데 하고 이야기하니까 어, 갑자기 하나님께서 변심하셨나? 예, 그렇잖아요. 하나님 갑자기 변심해가지고 사람 보내가지고 했다는 거예요. 자기한테는 말씀도 하지 않고. 여러분, 하나님이 내게 말씀하셨으면 거기서 먹고 오게 하는 것도 누구에게 말씀하셨을까요? 나한테 하셨겠죠. 그 나한테 안 했어. 자기한테만 들었대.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은 끝까지 갔, 갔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믿음의 길을 걸어갈 때, 우리 신앙인들도 마찬가지예요. 여러분들 가운데 기도할 때, 또 아니면 믿음의 길을 걸어갈 때, 또 내가 하나님 말씀대로 살려고 애를 쓸 때 분명히 어떤 하나님의 이름을 빙자해서 내 믿음을 공격할 때가 있어요. 그럴 때 빨리 끌어내야 됩니다. 하나님은 끝까지 함께 하신 하나님, 약속하신 것 반드시 지키시는 하나님, 그 하나님을 믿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그 하나님을 우리가 잊어버리면 이 유다의 선지자처럼 잘 해놓고 비극적인 인생을 망치고, 또 여로보암처럼 축복을 받았는데 축복이 아니라 저주가 되어서 그 집 자식들이, 후손들이, 남자들이 다 떼죽음 당하는 비극적인 일이 일어나요. 그러면 우리가 이 땅에 사는 동안 여러분 잘 먹고 잘 살고 눈에 보이는 것, 이게 목적이 되면 안 돼요. 저도, 저도 여러분도 언제나 이 복을 받아야 되지만 더 중요한 것은 하나님의 자녀라는 것, 여러분 늘 기억하셔서 믿음 지키고 겸, 복을 받으면 받을수록 자꾸 낮아져야 돼요. 그 여러분들이 특히 우리 여성들이 좋은 명품 백을 많이 가지고 있다면 받는 순간부터 자꾸 낮아지는 훈련을 해야 돼요. 예. 어, 이거 얼마짜리하고 흔들지 마시고 어, <laughs> 흔들지 말고 그냥 그 사람이 보고 이거 좋은 거라고 이야기하면 어, 나 잘 몰랐네 뭐 하고 그냥 이야기해야지. 괜히 찾아가서 그분 앞에 이거 <laughs> 뭐라고 자랑하고 흔들지 말아요. 그러면 나도 모르게 하나님도 배지 않고 자꾸 뽐내고 싶고 자랑하고 싶어서 나도 문제가 생기고 그 사람 영혼까지 파괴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언제나 저와 여러분의 눈에 하나님이 보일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